드디어 출마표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대로 진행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출마표가 나왔다는 것은 마사회에서 경주를 재개할 의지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 그래도 경마는 계속되어야겠죠. 오늘은 출마표에 등록된 마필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게이트 번호와 부담 중량, 기수 등이 결정이 돼야 정확한 전개와 예상이 가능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말의 능력과 편성상의 습성만을 가지고 출마했을 경우 바로미터가 보는 관심마 위주로 매 경주당 다섯 마리 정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혹자는 너무 오랜 기간 휴장을 하여 말의 연습과 조교 상태에 의해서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과는 다른 전개가 나오리라 예상을 많이 하는데, 경마의 예상은 말의 기본 능력과 전개의 추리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말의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예상은 기본적인 말의 능력과 이 말들이 이 편성에서 출전했을 경우 전개를 예상하며 오두 마필을 예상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식 예상은 출마표가 확정되는 대로 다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냥 참고용으로 그간 너무 오랫동안 경마를 안 했기에 감각을 익힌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랜만에 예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주 경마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삼십일 일 일요일 십이 경주로 펼쳐지는 헤럴드 경제배입니다. 출전 등록만 네 번 정도 한 경주가 되겠고요. 최종적으로 열세 마리가 등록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 열세 마리가 출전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경기거리 이천 미터 혼합 오픈 경기입니다. 이 경주에서 바로미터가 보는 관심마는 청담도끼, 록초이스, 트리플나인, 티즈플랜, 흑전사입니다. 이 다섯 마리가 결국 인기마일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경주에서는 청담도끼의 인기가 절대적이 될 것 같은데요. 앞선 전개가 가능하고 뒷심도 있는 말이기에 편성상 전개도 유리한 편입니다. 다만 이 말의 약점은 말의 성격이 칼칼해서 기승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임기원 기수가 주로 기승을 했는데 그랑프리에서의 실망으로 인해서 임기원 기수가 부담을 많이 느낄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기수가 중요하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능력으로는 현재 과천벌의 최강자 중에 한 마리입니다. 그래서 인기는 당연한 것이고요. 다음은 록초이스입니다. 선취입이 가능하고 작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에서의 깜짝 우승으로 명마의 대열에 합류한 말입니다. 그래서 인기권에 들어가 있을 텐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약하게 보는 말입니다. 물론 일반 경주에서는 여전히 우승권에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최근 두 경주의 경주력을 보면 실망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특히나 지난 이월 경주에서는 이 등급 중위권 말들과의 경쟁에서도 우승을 하기는 하였지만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기에 이번 경주에서는 인기만큼의 결과는 힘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트리플라인, 누가 뭐래도 한 시대를 풍미한 이 시대의 명마입니다. 하지만 세월 앞에는 장사가 없죠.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인 만큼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산전수전 그리고 공중전까지 다 겪은 말이기에 한 번의 기회만 온다면 마지막 한 발은 가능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제는 놔줘야 할 말입니다. 티즈플랜은 이제 오세마이기 때문에 올해가 거의 절정의 기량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상승세의 마필이며 만약에 적임 기수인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다면 우승권으로 바라볼 수도 있는 마필입니다. 제가 이번 경주에서 가장 관심있게 보는 말은 흑전사입니다. 물론 강자와의 경험이 많지 않다는 것이 약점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상승세와 경주 전개의 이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경주 가장 유리한 전개가 가능하기에 입상권으로 분류하는 말입니다. 경주의 전개가 청담도끼의 선행에 흑전사, 티즈플런의 선, 선입전개, 그리고 록초이스의 무빙 타이밍과 트리플라인의 직선주로 추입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경주의 흐름이 빠를 것으로 보이기에 청담도끼, 티즈플랜, 그리고 흑전사 이 세 마리의 결승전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이고 인기마 중에서 록초이스는 가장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 경주입니다. 경마가 다시 시작됩니다. 아마 정상적인 시행은 당분간 어려울 것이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기에 한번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럼 경주가 확정이 되면 다시 본격 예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